안녕하세요. 리콜이재우의 리듬댄스 세상 김시득의 명강의 알려드릴레오 코너입니다. 먹방에서 보면 유명 맛집은 뭐가 달라도 확실히 다른 맛과 서비스로 입소문 나듯이 논리정연하고 팩트가 정확한 강의로 각광받는 분이십니다. 대한민국 요식업계에 백종원이 있다면 대한민국 리듬댄스계에는 일타 강사 김시득 연구이사가 있습니다. 통합리듬짝 김시득 연구이사님을 모시고 제10강을 펼쳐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김시득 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또 마주칠 시간은 10개 강의, 그러니까 10강의 되겠죠. 10개 강의라고 하겠습니다. 말이 좀 이상해서. 그러니까 10번째 강의를 하는데, 지금 저희 댄스의 흐름이 나가보면은 한 60, 70%가 워킹 베이직을 많이 해요. 워킹 스텝. 그리고 저도 이렇게 권장을 하는 것이 뭐냐면은, 연세가 좀 드셨다든지 좀 이렇게 운동 삼아서 하시는 분들은 제가 리듬짝 워킹 스텝으로 하는 추는 춤이 워낙 희귀가 많아요. 이건 옛날부터 우리가 했던 춤이잖아요. 제가 18년 전에 또 18 전에 <laughs> 했던, 제가 그때도 제가 한 300명 정도 가르쳤어요. 제가 리듬짝을. 그때도 사실은 희귀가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더 많아졌어요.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자꾸 춤이 이렇게 더 많이 좋아지네요. 또 저희가 많이 그래서 가르쳐 드릴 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워킹 베이직 오늘 워킹 베이직을 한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 날이에요. 또 여러분들 보시고 좀 도움이 됐으면 하고 합니다. 이 댄스는 남자가 여자를 갖다가 리드를 하기 위해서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지션, 위치 선정이라 그래요. 우리는 위치 선정을 미리 해야만이 여성이 거기에 갑니다. 그렇게 해서 남성은 위치를 잡아주고 여성을 지금 제목이 여성을 불러들이기예요. 그건 어디다 불러들여요? 남성 옆에다가. 남성 옆으로 여성을 불러들이는데, 그냥 불러들이면 여성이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남성한테 맥혀, 이 앞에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남자가 위치 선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때는 여성이 여기서 있다 그러면은 남성 옆에로, 지금 제가 강의를 할 때도 우리가 이제 가끔 저희들이 이런 의자를 씁니다. 가끔 뭐냐면 도움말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씁니다. 그럼 이게 상대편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이 상대편이고 저가 이제 여성이 됐든 남성이 됐든, 남자가 어떤 휘결을 할 때는 돈다를 때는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도시고 여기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합니다. 레슨할 때 상대가 없을 때 얘기입니다. 이거는 지금 가정을 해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한 연출이에요. 이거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남성이요, 이 사람이. 저는 여성이에요. 그러면 남성이 딱 버티고 있으면은 여성이 일로 지금 이 남성 옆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가 남성이 안 비켜주니까 이게 비켜서 가서 이렇게 서야 돼요. 지금 이렇게 똑바로 오지를 못하고 옆으로 비켜간 거예요, 여성이. 그럼 댄스가 일단 안 되죠. 교통사고 난 거죠. 이 자리를 비켜줘야 돼요, 남성이. 여성이 들어오게끔, 글로 들어가게끔. 그럼 남성이 여기를 이렇게 가줘야 돼요. 스텝을 밟으면서. 그래야 여성이 편안하게 앞으로 들어가서 다 남성 옆에 이렇게 나란히 섭니다. 일단 이 자체가 저희가 댄스를 가르칠 때 포지션이라고 하지만은 위치 선정이라고 말을 해요. 그럼 남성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지금 말했죠. 여성이 여기 앞에 있어. 그럼 반대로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여성이야. 지금 여성이야. 지금 내가 남성이야. 그러면 여성을 불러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내 옆으로 지금 불러둬야 되는데 내가 여기 있으면 남성이 마음대로 못 들어와요. 여성이 마음대로 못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밀물썰물 제가 교육을 했었죠. 여성을 데리고 들어올 때 시작할 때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스타트를 여성이 따라왔어. 다시 밀물 들어올 때 여성이 물러날 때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여기서 남성이 잘 보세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오면 여성이 뒤로 물러나가지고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고 이제 전진을 하려고 하는데 남성이 여기서 하나 둘 셋 비켜줬으니까 자리가 여기가 비었잖아요. 이때는 리드법으로 여성을 남성이 안 움직입니다. 여기서 비켜줄 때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비켜줬지만은 여성이 들어올 동안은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까지 여기서 지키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여성이 여기서 마음 놓고 들어옵니다. 남자가 여기서 이동을 한다면 여성이 불편해서 못 들어와요, 또 거기. 그래서 사실은 이 춤은 여성 불러들이는 게 이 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댄스의 기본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스텝이면서도 쉬우면서도 어려운 스텝이에요. 이걸 하나 잘 함으로써 다른 스텝을 잘하게 됩니다. 이것을 저희가 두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리드법이랍니다. 리드법. 리드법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어떤 남성이 비키긴 잘 비켰어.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잘 비켰는데 손을 쫙 잡고 있는 손을, 자, 항상 명령을 저희가 2단계로 나눠서 하라래요. 1단계 전진, 와라. 명령을 말로 하자면은 와라. 그럼 여자가 옵니다. 와라. 돌아라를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오면서 돌아를 갖다가 당겨서 살짝 이렇게 유턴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여성 몸이 오다가 살짝 이렇게 돕니다. 여성이 유턴을 하듯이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몸이 돌아집니다. 그 남성이 리드법을 잘못하면은 여성이 가다가도 어디로 가야 될 길이 모르요, 길을. 그래서 이 리드법은 정말로 이 리드법은 영상만 봐가지고는 발만 도움되지 이 손으로 하는 것은 느낌으로 하셔야 되고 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떻게 하라고 얘기는 못 하겠는데, 그래서 남성이 춤을 잘 추는 이유를 갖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피할 때까지 리드 없습니다. 넷부터 리드 들어갑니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성이 옆에 왔어요. 다시 모시고 갑니다. 넷, 다섯, 같이 올라갑니다. 다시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와서 또 내보내야 됩니다. 리드법으로 남성 앞으로 넷, 다섯, 여섯. 이때도 제자리에 있어야 돼요. 굉장히 어려운 스텝이에요. 뭘 잘해야 돼요? 여기서 포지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잘했는데 다음에 리드법으로 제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왔으면 여성이 옆에 오면 여성은 돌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고 나면 올라갑니다. 내려가는 거 없습니다. 빠꾸 없습니다. 돌고 나면은 여성은 올라갑니다. 같이 데리고 올라가서 여성이 내려왔을 때 다시 올라갈 때 남성이 당기면 다시 남성 앞으로 다시 원위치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 리드법이. 그럼 남성은 여기서 밀물썰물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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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끝났어. 근데 어떻게 돼? 여자가 돌았어. 남자는 여기 있어. 남성이 빠꾸를 합니다. 넷, 다섯, 여섯, 하나. 그래야 자기 자리로 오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개 했는데 넷, 다섯, 여기서 올라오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면 안 됩니다, 남자. 그래서 밀물 썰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남성이 여기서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비켜줬기 때문에 끝나고 나면 다시 내려가야만이 내가 이 자리에 다시 옵니다. 그걸 꼭 아셔야 돼요. 올라갔는데 또 올라간다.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했어. 넷, 다섯, 여섯. 여자가 왔으니까 올라갈 거야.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내려왔어. 다시 여자가 앞으로 보냈어. 근데 다시 밀고 올라갔어. 그럼 춤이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이렇게 여기서 이만큼 와버린 거예요. 내려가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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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야 자기 자리로 옵니다. 이게 바로 밀물, 썰물 제가 강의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 한번 선생님이랑 음악 없이 한번 보여드리고 음악 틀고 해보겠습니다. 구령하면서 천천히 해볼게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포지션, 위치 선정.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성이 들어오면 모시고 나갑니다. 천천히 다시 여성 나갈게 돌려주고 다시 자기 자리로 갑니다. 이렇게. 그래야 밀물설. 지금 보셨죠? 그게 남성들은 잘못하면은 여성이 들어왔는데도 막 밀고 가요. 그러면은 결국은 어떻게 돼요? 스페이스가 여기서 저기까지 막 차지하니까 남들하고 부딪히고 불편하고 둘 다. 자, 다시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리듬 댄스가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양쪽이 다 있다는 거예요. 라이트. 자, 라이트로 들어왔죠? 내 손, 오른쪽 손으로 들어왔죠? 보기는 왼쪽일 것 같아도 오른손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빠꾸, 다시 이 손 잡고, left. 왼손을 잡고. 다 이렇게. 그래서 리듬 댄스는 정적으로 추는 춤이라 이렇게 양쪽이 다 있습니다. 동적으로 추는 춤은 이게 바빠서 못해요. 한쪽이 불편해요. 그러나 정적인 춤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음악 한번 해서 부탁드릴게요.
자, 올라갈 때 위치 선정. 당기면서 기다리고 있고, 들어오면 나가고, 다시 모시고 와서 여성 나갈 때 돌려주고 내 자리로 다시 갑니다. 왼쪽.
이 세상에 여자가 그대가 나를 떠나간 날에 눈물만으로 아무 말 없이
자, 따라가면서 위치
가버렸어. 아픈 기억 속 가슴에 안고 돌아서면 남이 되는
내보내고 다시 제자리 올라가면서 비켜주고 불러들이고 전진하고 다시 후진하고 여성 전진할 때 내보내고 다시 후진. 자, 포지션, 리드, 다시 리드, 다시 원위치, 포지션,
하지 말걸.
불러들이고
그냥 모른 채로
여성 나갈 때 돌려주고 다시 원위치.
나는 나의 마음 편히 살 걸 그랬어.
우리 여선생님이 참 이쁘게 잘 주시네. 제가 지금 딱 정말 이제 욕심 없이 딱 정말로 마음에 정말 제 마음을 정말 속 시원하게 한번 보여주고 싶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댄스로 인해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정말 저는 그래요. 이 댄스를 너무 사랑해가지고 너무 세월이 많이 지난 것 같아요. 인생을 다 우리 댄스에 보냈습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재능 기부하는 것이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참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구독도 많이 좀 해주셔서 자꾸 이렇게 많이 전파 좀 해주세요. 자, 감사드리면서 다음에 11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